안녕하십니까. 인천의 열매신당입니다. 자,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아, 범띠 운세 예, 나이별로 좀 짚어드릴게요.
왜 웃으세요?
네, 좋았어요.
<laughs> 범띠 운세가 괜찮나요?
네, 범띠 해운년이랑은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갑진년 용띠랑 그렇게 해운년으로 부딪히는 별로 어, 그런 일은 없어 보이는데, 그 십이신지 중에서도 조금 강하다고 하는 그런 띠가 한 세 가지 정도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범띠죠. 범띠이기 때문에 뭐 아니면 도, 예, 그런 성향도 많고, 그 해운년이랑 아니면 본인이 그 사주랑 해서 잘 맞아떨어지게 되면 정말 대박나는 한 해가 될 거고요. 그게 아니다 싶게 된다면 정말 사람 잃고 돈 잃고 조금 많이 만신창이가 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 한 해는 좋다는 소리만 듣고 쫓아가시지 마시고 나쁘다는 걸 좀 넘겨가는 한 해가 조금 더 본인에게 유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제일 먼저 이십칠 세 무인생. 자, 여러분들이 인연수가 많이 출몰합니다. 그래서 여자분이고 남자분이고 솔직히 혼인하실 수 있거나 아니면 뭐 연애하실 수 있는 본인의 딱 눈에 맞는 성격에 맞는 그런 배우자급 되는 그런 분들도 많이 출몰하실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올해는 이쁜 사랑들 하셔서 좋은 결실 맺으시는 분들이 좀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또 금전으로 많이 궁금해 하실 텐데 올해는 눈에 조금 보이는 금전이 보여요. 내가 갖고 쥐고 어, 바로 지금 들어오는 그런 금전보다도 내가 앞으로 무슨 일을 해서 어, 이런 쪽의 방향으로 하게 된다면 금전이 되겠구나. 아, 어떻게 보면 좀 현명하죠. 그렇기 때문에 조금 공부도 많이 하셔야 되고 주변 시세나 아니면 그런 정세에 대해서 조금 민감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눈에 이게 보이기 시작하게 된다면 그건 사실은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내가 계속 뭐 한우물을 판다고 하죠. 한우물을 파는데 여기 물이 있다고 파는 거랑 언젠가는 나오겠지 파는 거랑은 정말 크게 확연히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근데 올 한 해에는 아, 여기 물이 있다는 것을 내가 먼저 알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쪽으로 추진력을 하게 된다면 실패가 없겠죠. 팠는데 안 나올 수도 있고 아니면 너무 깊게 물이 들어있게 된다면 본인이 지실 수 있잖아요. 근데 그런 현명함이랑 그 해운년이 좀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올 한 해는 내가 조금 돈이 보이는 쪽으로 내가 노력 좀 하게 된다면 남들보다 좀 쉽게 빨리 금전을 갖다 좀 성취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요. 자, 그리고 삼십구 세 병인생분입니다. 자, 명예를 중요시하고 좀 노력형이 많죠. 여러분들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겠지만 좀 가장 호랑이다운 띠예요. 그래서 약간, 음, 추진력도 좀 세고 호불호도 좀 많이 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장 기질도 좀 세고 하기 때문에 이런 분들이 조금 자수성가 해갖고 좀 오래 크시게 되게 된다면 부하 직원이나 그런 쪽으로 많이 거느리는 그런 대형 가게를 많이 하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유비무환이라고 하죠. 그래서 이런 상황이 오래 계속 지속되면 모르겠지만 뭐 사람 사는 일이 장사가 매상이 들쑥날쑥할 수도 있죠. 그래서 올 한 해는 나쁘다고 볼 수는 없지만 아, 혹시 안 좋아질 수 있는 거에 대해서 조금 많이 대비하는 그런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금전적으로도 조금 저축이나 아니면 다른 쪽으로 좀 눌러놓는 게 좀 나아요. 올 한 해도 그냥 아, 작년같이 잘 되겠지 해가지고 무작정 투자를 하게, 하게 된다면 조금 본인에게 조금 어려운 그런 시기가 올 수도 있어요. 올 한 해에 조금 여윳돈이 있거나 하게 된다면 조금 사이드 쪽으로 좀 박아놓는 거, 그런 현, 어, 지혜도 좀 필요할 거라고 보여요. 자, 그리고 오십일 세 갑인생분입니다. 자, 재기가 유리하다 그랬어요. 아, 이분들이 솔직히 아홉수, 마흔아홉부터 해가지고 좀 손 놓고 직업도 많이 바뀌고, 그리고 조금 휴직에, 실직에 그런 쪽으로 있으신 분들이 좀 많습니다. 근데 올 한 해부터는 이제 본인이 에, 다시 에, 재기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만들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제의가 올 수도 있고, 주변에서 같이 하자는 제의나 아니면 또 어딜 좀 맡아달라고 하는 어, 그런 제의가 같이 있을 수가 있어요. 자, 다만 좀 많이 세다고 얘기했죠, 범띠 분들이. 그래서 말의 덕이 좀 필요합니다. 이런 분들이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밑에 사람이나 아니면 같은 친구끼리 해서 말을 좀 어, 격 없이 아니면 여과 없이 좀 많이 세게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말 한마디에 정말 사람 놓치고 다 사람 얻을 수 있, 어, 있다는 건 아시잖아요. 예, 말 한마디로 천냥빚 갚는다는 식, 어, 그런 속담도 있듯이. 그러니까 올 한 해 그 본인의 성격에서는 조금 무조건 숙이라는 게 아니라 말에 대해서 좀 여과를 갖고 상대방에 대해서 그런 기분을 먼저 좀 생각해서 하시게 된다면 큰 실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오십부터는 속도가 아니라 방향이라고들 많이 해요. 뭐 젊었을 때는 내가 그 방향에 맞게 된다면 정말 앞만 보고 빨리 뛰고 열심히 뛰고 세게 뛰고, 예, 강하게 뛰고 이런 게 중요한데, 오십부터에서는 여태까지 그 뛰어왔던 방향에서 맞아서 결실을 어느 정도 맺었기 때문에 지금부터는 내가 앞으로 이 방향을 여기서 끊어야 되는 건가, 아니면 여기서 다른 쪽으로 방향으로 틀어야 되는 건가, 그런 방향 쪽으로 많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무조건 추진력으로 계속 밀어붙이는 것보다는 조금 한 템포 쉬어가면서 나머지를 갖다 어떻게 내가 정리를 할지 그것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라겠어요. 자, 육십삼 세 임인년. 아, 이분들이 조금 억척스러운 분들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성공하신 분들 중에는 정말 아, 운때가 맞아서 좀 쉽게 가신 분보다는 좀 악착스럽고 억척스럽게 조금 이루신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어, 물론 그게 나쁘다고는 볼 수는 없지만 그런 조금 욕심이 과하기 때문에 아, 내가 뭐 또 여태까지 해왔던 거에서 계속 잡고, 돈이라는 거는 솔직히 나가서 작시 흘러 돌아와야지 돈이 되는 거지, 내가 계속 쥐고 있다고 그게 금전이 될 수밖에 없어요. 금전이 될 수는 없는 거예요. 그렇게 따지게 보면은 뭐 평생을 갖다가 뭐 힘들게 모으셔가지고 만 원, 천 원 계속 집에 모으셨다가 결국은 삼십 년 지났는데 그 당시에는 오백 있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그 오백 갖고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금전이라는 건 자꾸 나가서 다시 또 금전이 커져서 굴러 들어오고 다시 또 그런 반복으로 흘러야 되는 거예요. 임인생 분들은 욕심이 과하시기 때문에 자꾸 쥐고만 있으려고 하는 그런 어, 경향이 있어요. 근데 그렇게 하게 된다면 돈의 유통이나 흐름이 막히기 때문에 정말 나중에는 어, 더 곤경에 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건 꼭 유의하시기 바라겠어요.
자, 지금까지 범띠 운세에 갑진년 맞아서 어, 띠별로 조금 알려드렸는데요. 어, 좋고 나쁜 걸 자꾸 따지려고 하시지 마시고 좋은 걸 받기 위해서 내가 나쁜 걸 걸러간다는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천의 열매신당이었습니다.